4번 물가 상승 시에 후입선출법은 선입선출법에 비해 현금 흐름이 나빠진다 그랬는데 우리 물가 상승 시, 아이고 이것도 그려볼까요? 미리? 우리 선입선출법, 이동평균법, 총평균법, 계속기록법 하에 후입선출법, 실지재고조사법 하에 후입선출법 보시면 기말 재고자산이 있으면 뭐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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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출 원가는 방향이 어떻게 됐습니까? 아예 미리 써놓고 시작하죠. 뭐 뒤에도 풀 건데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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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당기순이익은 어떻게 돼요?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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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죠? 그럼 우리 세금은 어떻게 돼요? Tax. 세금은 이익 많은 게 많이 낸다고 그랬잖아요. 그쵸? 우리 현금 흐름은 어떻게 됩니까? Tax를 고려하는 경우가 있고 tax를 고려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세금을 고려하지 않으면 현금 흐름이 모두 동일하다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? 매출과 매입이 현금을 결정하니까. 하지만 세금이 있는 경우엔 세금 많이 내는 것만큼 기업의 현금이 줄어든다고요. 반대 방향. 그럼 물가 상승 시에 이게 다 인플레이션을 가정하고 있으니까 물가 상승 시에 후입선출법은 선입선출법에 비해 현금 흐름이 나빠진다. 이거 자체 말이 틀렸어요, 사실. 왜? 법인세를 고려하지 않으면 현금 흐름이 똑같거든요.